1995년 일리노이의 스프링필드. 이곳에 살고 있던 마크 윙어와 도나 윙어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항상 완벽한 부부라고 생각했습니다. 도나의 어머니인 세라 드레셔도 딸과 사이를 보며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할 정도였죠. 둘 다 이 지역에서 꽤 성공한 직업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크는 일리노이에 위치한 원자력 발전소에서, 도나는 수술실 테크니션으로 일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렇게 번듯한 부부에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털어놓기 힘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건 아내인 도나가 난임 판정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둘은 더 이상의 임신 시도를 포기하고 1995년 6월에 여자 아기를 입양하여 베일리라는 예쁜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비록 피가 섞이진 않았지만 매우 귀엽고 예쁜 베일리를 보며 하루하루 행복에 빠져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베일리를 입양한 지 약 3개월 후, 그날은 도나가 플로리다에 있는 부모님을 방문하고 돌아왔을 때인 8월 23일 수요일이었습니다. 도나와 베일리는 세인트루이스 공항에 도착하여 스프링필드로 공항 밴을 이용하여 90분간 이동하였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도나는 집에 있던 마크에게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보, 오늘 공항 밴을 타고 왔는데 운전사가 이상한 말들을 하는 거 있지?
무슨 말?
아니, 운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려와서 자기를 지켜보는 것 같고 차 밖으로 끌어내서 나무 위로 던져버릴 것 같다느니 뭐니. 아, 진짜. 그냥 한마디로 사고 내서 우리를 다 죽이겠다는 거잖아.
뭐라고? 그 우버 회사 이름 뭐야? 마크는 도나를 통해서 운전자의 이름과 우버 회사의 연락처를 받자마자 전화를 해서 그곳 담당자에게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거기 로저 해링턴이라는 사람 있어요?
네, 누구시죠?
아까 그쪽 회사 이용했던 도나라는 사람 남편인데 마치 사고를 낼 것처럼 얘기를 했다던데요? 여자랑 3개월 된 아기가 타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CS 담당자는 이렇게 화를 내는 마크에게 연신 사과를 하며 로저를 징계하겠다고 약속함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6일이 지난 8월 29일 화요일 오전, 지하실에서 러닝머신으로 운동을 하고 있던 마크는 위층에서 들려온 쿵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뭔가 이상함을 느낀 그는 곧바로 1층으로 올라갔고 혼자 아기 침대에 누워있는 베일리가 눈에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부엌에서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불길함을 감지한 그는 최대한 조용히 서재로 가서 숨겨놓았던 총을 꺼내들어 소리의 근원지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얼마 뒤 그의 눈에 들어온 광경은 충격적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부엌 바닥에는 머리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아내가 있었고 그 위에는 쪼그리고 앉아 망치로 아내의 머리를 내려치고 있는 남자가 보이기 때문이었죠. 거의 반사적으로 방아쇠를 당긴 마크는 곧 머리에 총알이 박혀 쓰러지는 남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쓰러져 있던 아내에게 다가가 흔들어 깨보았지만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얼굴과 머리는 망치에 맞아 엉망이 되어 있는 상태였죠. 이런 비극적인 상황에 절망할 겨를도 없이 911에 신고한 마크는 얼마 뒤 구급차와 함께 도착한 데이브 베링어 경관에게 간단한 상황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난 데이브 경관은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가져와 3장의 현장 사진을 빠르게 담아냈고 얼마 후 도착한 찰리 콕스 형사는 유혈이 낭자한 사건 현장을 보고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사방에 피가 튀어 있었고 여성 피해자인 도나의 얼굴은 거의 형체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망가져 있었기 때문이었죠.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전 스프링필드 경찰국 살인사건 전담팀 찰리 콕스 형사입니다. 남편분 되십니까?
네.
마크 윙어 씨?
네.
이런 끔찍한 상황을 마주하고 아직 정신이 없으실 텐데 잠시 시간 좀 괜찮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최대한 빨리 끝내겠습니다. 신고 내용을 들어봤는데 아내를 공격하던 남자를 총으로 쏘셨다고요?
네.
아내분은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나요?
제가 저 남자 머리에 총을 쏘고 만져봤을 땐 그런 것 같았어요. 처음에 제가 봤을 땐 아내 위에 걸터 앉아서 망치로 머리를 내려치고 있었어요.
저 남자분은 아는 분인가요?
아니요, 처음 본 사람이에요.
로저 해링턴이라는 사람을 혹시 아십니까?
그 사람이라면 한 일주일 전에 아내가 이용했던 우버 택시 기사인데 왜요?
신분증으로 신원이 확인되었어요. 혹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아, 조금 좋지 않은 일이 있긴 했는데 보복을 하러 온 걸 수도 있겠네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내가 얘기하기로는 운전하는 중에 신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자기를 끌어내서 나무 위로 던지느니 어쩌느니 이런 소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버 회사에 전화해서 담당자한테 화를 좀 냈었고요. 그럼 아내에게 보복을 하러 온 게 맞나 보네요.
그럼 당시 상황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내분 위에 걸터 앉아 있었다고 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무릎을 꿇고 약간 엎드린 채로 서서 망치를 들고 때리고 있었어요.
그럼 최초로 목격하셨을 땐 측면에서 바라보고 계셨습니까?
그렇죠. 눈이 마주쳤을 때 저를 공격하려고 일어서서 저한테 다가오려 했어요.
몇 발자국 정도였죠?
한 두 발자국?
그 정도 일어서서 뒷걸음질 쳤을 때 쐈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더 필요한 상황이 있으면 연락드리죠. 여기 의료진을 만나서 치료부터 좀 받으시는 게 좋겠군요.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저 그런데
네?
저 체포되는 건가요?
아, 그 점은 저희도 염두에 두고 조사를 하고 있을 테니 저희 연락만 잘 받아주시면 됩니다. 먼저 말씀드리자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군요.
네.
얼마 뒤 도착한 검시관은 도나가 공격을 당한 지 몇 분 만에 현장에서 사망한 것으로 판정하였고 로저는 병원에 도착한 직후 사망한 것으로 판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콕스 형사가 로저의 정신병력을 조회해보았을 땐 망상증이 있는 환자로서 병원을 정기적으로 방문했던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크의 진술과 사망자의 부상 형태, 로저의 정신병력은 마크를 살인 혐의로 체포하는 대신 오히려 영웅으로 만들기에 충분해 보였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아내를 살인하고 자신까지도 공격하려는 로저를 제압한 마크의 정당방위로 인정되어 검찰의 공식 발표로 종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듣게 된 도나의 부모님은 마크를 찾아와 깊은 위로를 해주었습니다. 자신들의 딸을 잃은 슬픔만큼 사위도 슬퍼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말이죠. 언론을 통해 아내를 잃었지만 그 범인을 처단한 영웅으로 알려진 마크에겐 많은 사람들의 지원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로저의 가족들은 자기 아들이 그런 짓을 했다는 걸 이 시점까지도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언론을 통해 자기 아들이 정신병자의 살인에 미친놈이라고 각인되었으니 그럴만도 하였죠. 그래서 로저의 여동생인 바바라 하웰은 콕스 형사를 통해 계속해서 재수사를 요청하였습니다. 오빠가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건 모두 아무런 소용이 없어 보였습니다. 어머니인 헬렌도 이런 현실을 도저히 인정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이들이 이런 의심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이유는 현장에서 발견된 몇몇 증거들 때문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강제 침입의 흔적이 없었다는 점이었죠. 사건 당시 지하에는 마크, 1층에는 딸을 돌보고 있던 도나가 있었습니다. 도나는 로저의 얼굴을 잘 알고 있었을 텐데 만약 그렇게 대뜸 찾아온 거라면 문을 절대로 열어주지 않았겠죠. 만약 열어주더라도 지하에 있던 마크를 불러서 최대한 안전한 상태에서 불렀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로저의 차량 안에서 발견된 메모지였습니다. 사건 당시 마크의 집 앞에서 발견된 로저의 차량 앞 좌석에는 이와 같은 글씨가 적힌 메모지가 한 장 발견되었습니다. 마크 윙어, 주소, 오후 4시 30분. 물론 이 메모지를 발견했을 당시 콕스 형사는 마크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로저가 근무하는 회사에 연락하여 집으로 부른 적이 있습니까?
하지만 마크는 그런 적이 없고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한다고 대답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로저가 근무하던 회사에서 배차 기록을 훑어보았을 때도 마크가 요청한 사항은 없었기 때문에 로저가 이 범행을 계획하고 그의 집으로 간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이 두 가지 증거는 로저의 가족들이 유일하게 의지하고 있는 증거들이었고 어떻게 해서든 자식의 억울함을 풀어주고자 하였죠. 그러던 중 같은 강력팀에 근무하고 있던 더그 윌리엄슨 형사와 인연이 닿게 되었고 이 증거들은 그의 눈썹을 꿈틀거리게 하기에 충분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콕스 형사를 통해 다시 한번 사건 재검토를 요청하였지만 이미 윗선에서 결정된 일이라 어쩔 수 없다는 말만 되풀이하였습니다. 일리노이주 스프링필드의 많은 사람들은 마크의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 아내를 지키기 위해 낯선 남자를 쏴 죽인 영웅 남편.
이봐 콕스, 아직도 모르겠어?
뭘?
마크 이 사람은 살인자라고 아직도 모르겠어?
아, 더그, 이제 그만하자고 했잖아. 만약에 네가 이렇게 의심을 품고 있다는 얘기를 윗선에서 듣게 되면 정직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래도 생각을 좀 해보라고. 아니, 사건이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경찰서를 찾아오고 있냐고.
그거야 자기가 쐈던 총이니까 그렇겠지. 결제가 떨어지면 그냥 돌려주면 되는 거야.
아, 됐다. 내가 너랑 무슨 얘기를 하겠냐. 차라리 소랑 얘기하지.
마크가 영웅이 된 그 사건이 일어난 지 5개월이 지났을 때 마크가 딸의 베이비시터와 재혼을 한다는 소식이 지역사회에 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콕스와 더그 형사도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마크는 다시 경찰국에 방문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콕스 형사님. 네, 마크씨. 결혼하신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혹시 제 권총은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요? 사건은 이미 종결된 걸로 알고 있는데.
급하신 건가요?
아, 그건 아니지만 다시 총을 사기엔 뭔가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또 지난번과 같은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고.
이미 총기 허가증도 있으시니 하나 구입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여기 사무실 근처에 있는 가게에서 사용하시던 권총이 10만 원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딘지 알려드릴까요?
전 그 총이 필요한데요.
그럼 확인 후에 연락드릴게요. 정 급하시다면 빨리 처리될 수 있도록요.
감사합니다. 야, 콕스, 저 사람 또 왔네?
그래, 또 그 말하고 싶어서 온 거야?
솔직히 수상하지 않아?
그 권총에서 발견하지 못한 어떤 증거라도 있는 게 아니냐고 재조사를 해봐야 된다니까. 잘 생각해봐. 비공개로 조사한다면 언론에서 알아차릴 일도 없고 만약에 문제가 없다면 정말 종결할 수 있는 일이잖아. 그럼 이렇게 하자, 더그. 우리 둘만 비공개로 조사해보고 한 달이 지나도 아무런 수확이 없으면 그냥 접는 걸로. 어때?
아무런 지원도 없이?
그래야지. 지금 이걸 윗선에 보고했다가는 우리 모가지가 날아갈 수도 있을걸? 영웅을 모함한 스프링필드의 두 형사들이라고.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하고 아니면 접는 걸로 하자. 알겠지?
그래, 뭐 좋아.
이 둘은 한 달 동안 로저의 가족들과 지인들을 만나 많은 얘기를 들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들이 알고 있는 내용만 되풀이할 뿐 사건을 공개적으로 재조사할 만큼 필요한 단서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접을 수밖에 없었고 더그는 그 뒤로도 계속 윗선을 통해 사건 재조사를 요청하였습니다. 이건 약 4년 동안 계속되었으며 그 사이에 마크와 재혼한 아내인 레베카는 다른 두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쯤에 마크의 원래 아내였던 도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 디엔 슐츠가 경찰을 찾아가 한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정보는 도나가 목숨을 잃고 4년이 지날 동안 혼자서만 간직해왔던 비밀이었죠. 디엔은 콕스 형사를 만나 도나가 사망하기 한 달 전부터 계속 바람을 피웠던 마크에 대해 얘기를 꺼냈습니다. 바로 본인과 말이죠. 게다가 사망 일주일 전에는 도나가 이혼을 해주지 않으면 죽여버릴 계획이라고 얘기했다면서 말이죠. 그렇게 된다면 굳이 이혼 소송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러운 이혼이 가능해지니까 말이죠. 그리고 마크가 내어놓은 계획은 바로 로저 해링턴을 이용하자는 것이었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마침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를 이용한다면 누구에게도 의심을 받지 않고 처리할 수 있다면서 말이죠. 이 얘기를 듣게 된 콕스는 다소 황당한 주장이라 생각했지만 일단 마크 본인을 통해 확인해봐야겠다고 마음먹고 그를 경찰국으로 소환하였습니다.
그 여자가 이런 증언을 하였는데 사실인가요, 마크씨?
그건 맞아요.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요. 하지만 무슨 로저를 이용해서 살인을 계획하자는 건 너무 터무니없는 망상이에요. 왜 그런 헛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건가요?
단순히 확인차 여쭙는 겁니다.
전 도나에게 좋은 남편이었어요. 이웃이나 주변 지인들에게 물어보셔도 좋아요. 그런데 제가 그런 아내를 죽였다고요? 말이 됩니까?
디엔의 이런 충격적인 증언은 사건을 재조사하기에 충분하다 판단되어 다시금 사건 재조사를 위한 팀이 꾸려졌습니다. 형사들이 다시 과거 사건 파일을 검토했을 때 그들의 눈이 크게 뜰 만큼 놀랄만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죠. 그것은 살인사건이 있었던 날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했던 데이브 경관이 찍었던 3장의 폴라로이드 사진이었습니다.
사건 당시엔 단지 마크의 진술만을 거의 99% 믿고 사건 수사를 진행한 뒤 종결시켰지만 이제 의구심이 가득해진 형사들의 눈에 보이는 그 사진 속 고인들의 모습은 수상함 그 자체였습니다. 먼저 마크의 진술을 토대로 보자면 로저는 도나의 위쪽에 올라타 있다가 머리에 총을 맞고 그대로 뒤로 쓰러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머리는 도나가 누워있는 방향과 반대로 누워있어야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사진 속 그는 도나가 누워있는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누워있었습니다. 가지런히 옆에 누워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것 말고도 더 의심스러운 점이 있었습니다. 머리에 한 방 맞고 사망했다고 진술하였던 것과는 달리 바닥에는 두 개의 피웅덩이가 있었던 것이죠. 만약 한 방 맞고 뒤로 쓰러져 사망했다면 머리에서 흘러나온 피로 생긴 피웅덩이가 한 개가 있어야 맞겠지만 그의 머리에서 흘러나온 피로 만들어진 피웅덩이를 제외하고도 옆에 다른 피웅덩이가 있었습니다. 둘 모두 그의 피로 만들어진 것이었죠. 정말 이렇게 되려면 이미 한 번 머리에 총을 맞고 쓰러진 로저를 다시 옆으로 옮기는 것 말고는 전혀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마크의 진술과 확연하게 차이나는 이 세 장의 사진들을 토대로 스프링필드 경찰국에서는 사건을 처음부터 재조사하겠다는 공식 발표를 언론사를 모아놓고 진행하였습니다. 모든 언론사는 이 소식을 헤드라인으로 내보냈고 이걸 듣게 된 로저의 유가족은 아픈 가슴을 쓸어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프링필드 경찰은 조사를 시작한 지 약 2년이 지났을 2001년이 되었을 때 마크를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년이 더 지나자 그는 두 건의 1급 살인 혐의 및 위증 혐의로 재판에 참여하였으며 원고 측 대표인 존 슈미트 수석검사는 마크가 처음부터 경찰을 기만하고 거짓말을 했다고 주장하였죠. 이어서 나온 원고 측 증인은 로저가 말했던 우버회사의 대표인 레이 더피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증인. 증인은 피해자 중 한 명인 로저 씨가 다녔던 회사 대표시죠? 네. 혹시 피고인 마크 씨를 알고 계십니까? 네. 직접 만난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통화만 한 적 있습니다. 그게 언제죠? 사건이 일어나기 바로 전날이었어요. 그럼 사건이 일어나기 6일 전에 회사로 전화해서 클레임을 걸었고 사건이 일어나기 바로 전날 다시 전화를 걸었군요. 네, 그래서 그때 다시 전화가 왔다는 얘기를 직원을 통해 들었을 때 이상한 생각이 들었죠. 왜 다시 전화한 건가 하고요. 그런데 보통 회사 대표가 고객과 통화하는 일은 드물지 않습니까? 네, 클레임을 거는 고객 중에 조금 심각한 고객들만 제가 종종 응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크 씨가 꽤 큰 말썽을 일으켰다는 말씀이신가요? 말썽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어쨌든 로저가 잘못한 점도 있었고 해서 그럼 당시에 어떤 대화를 나누셨죠? 딱히 별말은 없었어요. 로저의 개인 연락처만 알려준다면 직접 해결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알려주셨습니까? 네, 그 후에 로저에게도 통보했어요. 그때 트러블이 있었던 여성 고객분 남편이 전화할 거라고요. 그럼 어떤 내용으로 통화를 한 건지 로저 씨를 통해 들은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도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있었던 터라 바로 물어보진 못했어요. 그냥 생각나면 다시 물어보려고 했죠. 그런데 다음날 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여기 이 메모지를 좀 봐주시겠습니까? 네. 뭐라고 쓰여있죠? 마크 윙어 주소 오후 4시 30분이라고 적혀있네요. 보통 직원들이 콜을 받으면 이렇게 적어서 이동하나요? 아니요, 일반적으로는 일지에 기록하죠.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양식이 있거든요. 일반적이진 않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럼 마크 씨가 개인적으로 통화를 해서 와달라고 부탁했을 수도 있을 거라 보십니까? 이의 있습니다. 원고 측에서는 심증을 마치 확증처럼 보이게 하도록 유도신문을 하고 있습니다. 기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판장님. 네, 원고는 그런 질문을 삼가해 주세요. 네, 원고 측 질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배심원 중 몇몇 사람들은 슈미트 검사와 회사 대표의 대화를 듣고 깊은 생각에 빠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황상 보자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고 보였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리고 다음날 재판장의 증인으로 참석한 핵심 증인은 디엔이었습니다. 그녀의 불륜 증언 덕분에 이 모든 수사가 다시 시작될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녀를 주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피고 측 변호인과의 대화에서 분위기는 조금씩 바뀌어가는 듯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엔 씨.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오시는데 불편한 점은 없었나요?
뭐, 네.
피해자인 도나 씨와 친구로 지낸 기간이 얼마나 되시죠?
약 28년 정도요.
그럼 초등학생 때부터 알고 지낸 건가요?
네.
그렇다면 서로 모르는 게 없었겠군요.
네.
당연히 불륜은 제외하고요. 그렇죠?
네.
어째서 가장 친한 친구의 남편과 바람을 피운 건가요? 세상엔 남자도 많을 텐데요. 이의 있습니다, 재판장님. 지금 피고 측에선 굳이 할 필요도 없는 말을 꺼내서 증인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네, 변호인은 증인이 모욕감을 느낄 만한 말을 하지 마세요. 다시 한 번 더 그런 말을 할 시에는 퇴장시키겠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증인. 다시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네.
친구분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슬펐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네.
증인은 아까 원고를 통해 저희 의뢰인이 살인을 저지르겠다는 말을 했다고 얘기하셨죠?
네.
정확하게 사건이 일어나기 일주일 전이었나요?
네.
그럼 한 가지 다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증인은 오늘로부터 일주일 전에 무엇 하셨죠?
일주일 전에 무슨 옷을 입고 계셨죠? 왜 대답을 못 하시나요? 4년이 지난 일도 똑똑히 기억한다고 방금 전에 원고를 통해 증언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건 제대로 기억해요. 잊을 수 없으니까요.
알겠습니다. 혹시 현재 정신과 진료를 받고 계시는 중인가요?
네.
어떤 이유 때문이죠?
우울증 때문에요.
사건이 일어나기 전부터였습니까? 아니면 후인가요?
그 후에요. 하지만 이건 제 기억력이랑은 무관한 거예요.
심각한 수준의 우울증인가요? 자살을 4번이나 시도하셨던 걸로 증언하셨네요.
네.
제가 일전에 정신과 전문의에게 듣기로는 심각한 수준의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기억력이 꽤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군요. 잦은 건망증도 포함이 되죠. 증인도 이런 증상을 겪고 있습니까?
아니, 이런 것들은 그 기억이랑은 전혀 무관하다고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깜빡하는 수준이에요. 어떻게 그걸 잊을 수 있겠냐고요. 저한테 트라우마예요.
알겠습니다, 증인. 판단은 배심원 여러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과거를 알게 된 배심원들 중 몇 명은 눈썹을 찌푸리며 다소 신뢰하기 어렵다는 표정을 짓는 듯 보였습니다. 과연 그가 7년 동안 주장한 것처럼 단지 정당방위로 로저 해링턴을 죽였던 것일까요? 아니면 마크가 그의 아내인 도나를 살해하려 꾸며내었던 것일까요? 이렇게 끝이 보이지 않았던 재판은 약 3주 동안 진행되어 2002년 5월 29일 수요일이 되었을 때 배심원단의 평결이 발표되었습니다. 평의는 약 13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아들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주겠다며 변호사에게 큰 돈을 지불했던 마크의 부모는 자신만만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결이 발표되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마크 윙어는 두 건의 1급 살인 혐의와 위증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로 판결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인들의 증언과 현장에서 찍었던 폴라로이드 사진 3장도 해당 판결에 큰 몫을 하였지만 눈에 띄는 원고 측 주장 하나는 대체 어떤 사람이 살인을 하러 가는데 살인용기도 챙겨가지 않냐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누구나 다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집에서 총이나 칼을 챙겨간다거나 하다못해 차량에 있는 렌치를 챙겨갈 수도 있었지만 굳이 피해자 집에 공구함에서 망치를 찾아 꺼내서 공격을 한다는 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피고 측 변호인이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 디엔을 심각하게 공격한 것은 오히려 배심원단의 동정을 사도록 만든 부분도 이 판결에 큰 도움이 되었죠. 이렇게 유죄 판결을 받은 그는 약 한 달 뒤에 열린 선고 재판 전 마지막 발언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많은 분들은 그 세 장의 폴라로이드 사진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 판단하셨습니다. 로저의 시신은 틀림없이 사진에 찍힌 그 자세가 아닌 반대로 누워 있었습니다. 구급대원이 조치를 하던 도중에 로저의 시신을 만져서 방향이 바뀐 게 맞습니다. 저는 결백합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판사에게 별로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미 재판 중에 원고 측 증인으로 해당 구급대원들이 참여하여 자신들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사진을 찍은 경관이 와 있었다고 했기 때문이죠.
해당 경관도 이렇게 진술하였고 말입니다. 결국 이 선고 재판에선 그에게 가석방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이 선고되었고 동시에 로저 해링턴의 살인죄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미 사망하였기 때문에 살인죄가 인정되지 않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이미 살인범이 되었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완전히 깨끗한 사람으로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수가 있게 되었죠. 그리고 함께 재판장에 있었던 도나의 부모님은 누구보다도 더욱 믿고 고마워했던 사위가 살인범이라는 사실이 확정되자 천장을 보며 한숨을 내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배신감 때문에 생기는 분노와 가장 무거운 형량이 내려진 안도감이 동시에 찾아와서 보인 반응인 듯 보였습니다. 이후 일리노이의 폰티악에 있는 일리노이주 교도소에 수감된 마크는 변호사를 통해 항소 요청을 했지만 항소법원에서는 해당 요청을 기각해버렸죠. 아마 추후에도 항소심이 열릴 가능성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레베카는 마크와의 이혼 소송과 양육권 소송에서 모두 이겨서 세 아이들 모두 그녀가 맡아 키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슈퍼맨과 같은 영웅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최악의 악당이었던 마크 윙어의 사건 이야기. 마치 영화 시나리오와 같은 이 사건은 사법기관의 초동수사가 더욱 꼼꼼하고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약 어떤 나라처럼 자신들의 실수를 끝까지 인정하지 않는 사법기관이라면 이런 발전도 있을 수 없겠죠. 그 나라가 어느 나라냐고요? 그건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이제 인사드려야겠군요. 무더운 여름 쇼킹TV 정주행은 어떠신가요? 저는 쇼킹TV 톰슨이었습니다. 긴 시간 감사합니다.
5 George K. 5 George K, 496 Broadway between Broome and Spring.